이제 오늘 이제 선교에 대해서 선교에 묻다에 대한 이제 주제로 제가 이제 첫 번째 발제를 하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좀 죄송스러운 게 물어서는 안 될 사람에게 먼저 묻나 싶어가지고 죄송한 마음도 있고요. 이제 선교에 대해서 그 어떤 전반적인 개요를 제 간증과 섞어서 좀 교제를 하고, 그 다음에 먼저 주제는 이제 주가 쓰시겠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저의 젊었을 때 혹시 이 노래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도 혹시 이제 이 노래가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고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저 때는 이게 참 유행한 적이 있었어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디 좀? 혹시 의미 생각나세요? 예. 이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컷. 예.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인생은 나의 것, 그냥 나에게 맡겨주세요. 이 유행가가 저 때는 참 유행을 했었어요. 이게 또 제가 즐겨하는 노래였었고, 또 정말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정말 제 인생은 제 것이라 생각을 했고, 나에게 맡겨주면 되는데 왜 자꾸 다른 사람들이 딴지를 거나 싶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때 각오를 했죠. 제가 계획한 인생을 나는 나의 원함대로 살아가겠다. 그렇게 해서 제 인생을 이제 그렇게 살고 싶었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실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 것이라 생각을 하시잖아요. 제 인생은 제 것이라 생각을 하고. 그런데 그렇게 살면서 저에게 맡겨달라고 했는데, 정말 맡겨서는 안 될, 정말 맡기면 정말 그 미래가 불투명하고 불확실한 그런 존재에게 맡기면 인생을 실패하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가장 맡겨서는 안 될 사람이 누구였냐면 제 자신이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여러분 인생을 사시는데 지금 누구에게 여러분의 인생을 맡길 것인가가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저는 <clears throat> 지금 50 중반을 넘어서서 이제는 인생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선택의 기점은 아니잖아요. 근데 매 순간 선택의 기점이 있지만 인생의 변곡점이 있잖아요. 가장 중요한 순간. 그때 뭔가를 결정을 하면, 선택을 하면 여러분의 전 인생이 그렇게 주어지게 되고, 다시 돌이키기에는 너무 너무 많은 이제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어떤 이제 그런 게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선택하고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이 결정이 돼요. 인생의 방향이 결정됨에 있어서 여러분의 인생을 누구에게 맡기고 누구의 주관으로 살아갈 것인가, 누가 여러분의 삶의 주체가 돼서 살아갈 것인가가 참으로 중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그전에는 하나님도 인정하지 않고 세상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도 없다는, 제가 스스로 생각하는 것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저는 이제 제 자신을 믿는, 모두가 그렇잖아요. 제가 나를 믿는 그런 스스로의 종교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 종교 교주라고 하면서 친구들이 이야기했었어요. 나는 다른 걸 안 믿고 난 내 자신을 믿는다. 난 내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난 내 인생을 나에게 맡기고 나에게 걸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겠다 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게 전개되는 것처럼 보였었어요. 인생을 어떻게 재미있게 살까 생각을 했었고, 한 번 사는 인생이니까 그냥 내가 원하는 것을 하면서 즐겁게 살고 싶었어요. 그렇게 결정하고 나갔는데 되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리고 창창해 보였었어요. 그리고 하고 싶은 것들을 누리며 살았었어요. 친구들이 저를 부러워했었고 내 주변에는 항상 친구들이 있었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부인하고 인정하지 않았던 하나님을 제가 알게 된 거예요. 성경의 말씀을 종교의 경전이라고 생각하고 무시하고 그걸 하찮게 여겼는데 성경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러고 나서 제 인생에 이제 완전한 전환점이 주어졌는데, 전환점이 주어지고 하나님이 누구시라는 것을 알고 성경이 진리라는 것을 알았지만 그 진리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힘이, 능력이 막 구원받은 저에게는 너무 부족했었어요. 왜냐하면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습관들이 너무 저를 삶을 이끌어가는 게 제 습관이었잖아요. 근데 습관이 너무 강력했었어요. 그거를 저항할 힘이 저에게 없었어요. 근데 제가 알고 있는 그 말씀의 씨앗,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제 안에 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또 사실이라고 제가 믿었거든요. 구원받았다고 즐거워했었거든요. 근데 그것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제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삶의 방식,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계속적으로 고집하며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생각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이게 충돌하는 거예요. 충돌. 그때 고민을 하게 됐어요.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했어요. 그때 뭔가를 선택을 해야만 했었어요. 고민하지 않고 선택하지 않잖아요. 인생 흘러갑니다.
그냥 그대로 흘러갈 거예요. 그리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휩쓸려가고, 그리고 나중에 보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또 흘러갈 거예요. 근데 그때 제 삶 가운데 고민하게 되면서요, 나의 삶의 주인이 누구신가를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생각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다 라는 것을 생각하게 돼요. 사나 죽으나 나의 삶은 주님의 것이고 주님이 나의 삶의 주권자이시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인정을 하셔야만 되는 거예요. 근데 살면서 또 주님이 나의 삶의 주권자이신데 그 주권자이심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인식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였었거든요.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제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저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잖아요. 확실한 증거로 보여주셨거든요. 근데 살면서요, 살아가면서 지금까지 많은 과정들이 있었는데 그 과정 속에서요, 항상 고민에 갈등되는 마음이 어려울 때 생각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정말 저를 사랑하시는가, 이 문제가 항상 걸리거든요. 근데 살면서 되어지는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평가하고 그것을 통해서 확인하려고 하면 항상 어려워져요. 그리고 항상 혼란을 겪게 돼요. 근데 사랑의 확증은 어디에 있냐면 십자가에 있음을 항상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의 분명한 확실한 증거를 어디에서 보여주셨느냐? 십자가라는 거예요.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자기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확증을 믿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했다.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의 확증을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보여주셨고, 주님도 제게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정도로 내가 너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을 믿으라 하시는 거거든요. 그 사랑이 우리의 삶을 강권, 몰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죠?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하는 거예요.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랬거든요. 다시는 자기를 위한 삶이 우리에게 허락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원칙이 그래요. 원칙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주권은 주님이 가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저희들이 살았던 삶의 방식, 제 인생은 자기 것이라 하면서 더 이상 다시는 살지 않는 것을, 그것이 우리 삶에 정해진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고 원칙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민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중에 누구든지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하는 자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죄값을 십자가에 대신 지시고 하나님의 형벌을 받아서 저희 대신 죽었다고 믿는 사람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확증을 십자가에서 그 아들을 죽이심으로 보여주셨다는 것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는 자기를 위하여 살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누구든지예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았다고 하는 모든 사람들, 그 사랑 안에 거하라 하셨어요. 그 사랑을 믿으라 하셨어요. 내가 너가 사랑한 것을 의심하지 말라 하셨어요. 내가 나의 사랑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 확증해 주셨다 하셨어요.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을 이제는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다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왜 그렇죠? 우리가 주의 것이기 때문에. 이걸 믿으셔야 하는 거예요. 이걸 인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주님, 바울이 이런 말을 했죠. 주님의 본을 쫓아간 주의 마음을 알아서 자신의 삶의 주권이 누구에 있다라는 것을 확실히 인정하고 그 토대 안에 살아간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약한 사람들, 아직 주의 복음을 듣지 못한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곳에 있는 사람들은 평생에 한 번의 복음 들을 기회도 갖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기회가 상대적으로 너무 적어요. 근데 제가 한국은 그래도 복음 들을 기회를 많이 갖잖아요. 어려서부터 평생 갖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어떤 곳에 있는 사람들은 복음 들을 기회를 다른 사람에 비해서 적게 갖는 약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불쌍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아요. 누군가 그들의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누군가 찾아와서 그 사랑을 확증해 주기를, 이미 확증된 그 사랑을 알기를 필요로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을 돕는 거, 그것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입니다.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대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우리는 받았잖아요. 그렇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았어요. 그분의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받은 자들이에요. 이제 받은 자들로서 그 받은 그 사랑을 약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은 이게 주는 삶, 그게 복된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것이 우리의 행복이 되는 거예요. 진정한 행복은요, 진정한 행복은 내가 나눠줄 때입니다. 근데 저희들이 감사한 것은요, 나눠줄 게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다른 사람들이 정말 필요라는 절대 필요, 그것을 우리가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 같은 자가. 근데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냐면요, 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주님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깊으신 뜻을 알고 그 사랑을 주고자 하는, 주는 것이 복되다는 것을 믿으셔야 한다는 거죠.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신다 하셨어요. 주님은 강제하지 않으세요. 주님의 뜻을 우리에게 밝히 나타내 주셨지만 그것을 억지로 협박으로 그렇게 하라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자유의지가 있어요. 그 사랑을 우리가 생각하고 감사하면서 주의 뜻을 인식하면서 우리가 그 살기를, 우리 인생을 이젠 저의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입니다. 사나 죽으나 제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하면서요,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삶. 그래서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하라 그랬거든요. 즐겨내는 자는 나의 삶의 주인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라고 약한 사람들을 돕고 주의 복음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간절한 자들에게 그 사랑을 전달하는 것을 제 삶의 소명으로, 사명으로, 목적으로 알겠습니다 하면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그 삶을 즐겨내기를 기뻐하는 자들을 하나님 사랑하신다 하시는 거예요. 저는 과부의 두 렙돈이 하나님의 사랑을 저는 사랑하시잖아요. 저를 쓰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 자신을 보고요, 하나님이 저 같은 자를 쓰실까 싶었어요. 구원받기 전에는 제가 상당한 자라고 생각했거든요. 제 자신의 자격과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했었어요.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주님을 알고 나니까, 그분의 크심을 알고 나니까요, 제 자신을 보니까 하나님이 저와 같은 자를 쓰실까 싶으신 거예요. 제가 고민했던 적이 있어요. 어떤 분이 저한테 와서 이렇게 말했거든요. 형제를 보니까 선교를 위해서 한번 기도해 보라고. 제가 구원받은 지 얼마 안 됐었어요. 근데 주님의 사랑을 제가 확증받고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을 제가 항상 기억하고 생각하면서요, 그 사랑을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의 소원이 있었어요. 주님이 나와 같은 자를 쓰신다면 기꺼이 제 삶을 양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제 자신을 보니까 저는 주님의 쓰임에 쓰임받을 그런 가치가 없게 여겨지는 거예요. 너무 작은 거예요. 구원받은 지도 얼마 안 됐고요. 나이도 어리고요. 제가 뭘 할 수 있을까 싶은 거예요. 제가 고민하고 있을 때 주님이 이 말씀을 기억나게 하셨어요.
과부의 두 렙돈. 다른 너무 구차하잖아요. 드릴 게 없잖아요. 이것을 받으셔가지고 어디에 쓰시겠냐 싶은 거잖아요. 근데 저한테 두 개가 있었어요. 정말 두 렙돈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제 인생에 두 렙돈이 있구나. 여러분의 나이대예요. 두 렙돈이 뭐냐면 하나는 제 인생이더라고요. 인생이 제 삶이 주님의 것이잖아요. 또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젊음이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두 렙돈에서 하나는 제가 이야기하기 힘들어요. 젊음에 대해서는. 근데 그때는 정말 두 개가 있더라고요. 제 인생과 제 삶과 제 젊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저와 이 구차하게 드려지는 이와 같은 것을 받으실까 싶어가지고 부끄럽게 내민 손이었었어요. 근데 주님이 뭐라 하신 줄 아세요? 그걸 드러내시는 거예요. 다른 많은 사람이 부유한 자들이 낸 그 어떤 금액보다 더 큰 금액을 하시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제가 확인하게 되는 것은 주님이 저희를 가치 없다고 구차하다고 여겨지는 저희들을 즐겨내기를 기뻐하는 자들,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이 돼서 제 쓰임받기를 원하는 그 신명의 사람들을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요, 저희를 쓰시겠다 하면 보세요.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 함께 있는 것을 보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주님이 어느 때에 우리가 어느 곳에 매여 있을 수 있어요. 지금 각자의 처해진 곳이 있어요. 공부하는 학생들, 직장 매여 있는 곳이 있어요. 근데 그곳에 주님이 있으라 하시니까 그곳에서 주님을 드러내면서 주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어떤 일에 쓰시겠다 하시며 약한 사람들을 돕는 일에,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살기 환경이 힘들고 어려워요. 죽음의 유형이 겪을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야 같은 곳에 아니면 이슬람의 두려운 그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있는 환경 속에 풀어서 쓰시겠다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반응은 즉시 보내는. 우리는 나와 같은 자를 쓰시겠냐 싶은 거예요. 나귀와 같은 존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저를 쓰시겠다 하면 준비되어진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즉시 풀어서 주 앞에 내어드리는 그러한 여러분들을 준비됐으면 좋겠어요. 마음이 항상 준비되어 있고, 지금 내가 주와 복음을 위해서 나 인생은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이다. 주님이 나를 어떤 곳에 쓰시다 하시면 나의 모든 그 안에서 나는 주님의 쓰임에 그런 합당한 삶, 내어드리는 삶을 살아가겠다. 풀어 내어드리는 그런 인생이, 그런 준비된 마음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